안녕하세요. 6시 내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요런 아이들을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. 이제 아드레미처스 속에 속하는 몇몇 아이들인데 훨씬 더 종류가 많지만 저희 집에서 살고 있는 몇몇 종류 아이들만 데리고 와봤어요. 보통 이제 많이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이제 유럽 천금장 혹은 그냥 천금장, 이렇게 또 송충 같은 거 많이 키우고 계실 텐데요. 거의 다 이렇게 좀 모양새들이 좀 비슷한 아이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에케베리아, 그리고 세돔과 에오니엄 이렇게 크게 다육이들을 이제 분류를 하는데요. 이렇게 조금 문양을 잎장이 이렇게 그 무늬를 가지고 있는 이런 아이들을 아드레미처스 속에 속하는 아이들이다라고 크게 이제 분류를 하는데, 크게 중요한 거는 아닐 것 같습니다. 보통은 이제 이 천금장을 많이들 키우고 계실 것 같아요. 요런 무늬를 가지고 있고 잎장이 요렇게 넓적한 아이들을 많이 키우고 계실 텐데, 요런 아이들이 이제 천금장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천금장 중에서도 이 잎끝이 조금 오므라져 있는 아이들, 요런 아이들이 이제 유럽 천금장이라고 부르는데, 특별히 이름의 구분 없이 많이 그냥 유럽 천금장으로 불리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요 아이를 제가 이제 세 포트를 합식을 할 때, 요 아이가 하나가 그 화분, 풀분 안에 있어가지고 잎꽂이를 시켜준 아이인데요. 이것 좀 보세요. 요 아이가 이렇게 잎꽂이가 되어서 잎이 지금 자구가 요렇게나 많이 올라왔습니다. 요 아이는 이렇게 잎이 둥근 걸 보니까 어소금인 것 같아요. 이 천금장하고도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잎장이 둥글게 생긴 아이는 또 어소금이라고 이제 부릅니다. 요 아이가 이제 잎이 한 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뿌리를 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렇게 잎꽂이를 해놨는데요. 세상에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이제 천금장을 잎꽂이를 한 거예요. 이쪽으로 이제 올라온 요 잎장들은 요 아이가 옆에서 자구를 내어준 아이들이에요. 이 아드레미처스 속에 속하는 이런 아이들은 잎꽂이를 하면 잎꽂이도 굉장히 잘 되는데요. 엄마의 잎이 마르면서 이 자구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요 아이가 같이 이렇게 자구를 내어주면서 같이 성장을 합니다. 이게 이제 다른 아이들과 조금 다른 모습을 좀 가지고 있지요. 굉장히 생각보다 자구를 굉장히 잘 내어주는 아이여서 번식하기에도 아주 좋고요. 이 봄, 가을에 또 성장을 잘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2주에 한 번 정도 적당한 물을 주시면 아주 예쁘게 통통하게 살이 찌면서 잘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특별히 물마름에도 좀 강한 아이들이어서 물을 한참 동안 주지 않아도 굉장히 그 모습을 잘 유지를 하면서 성장을 하는 아이고요. 이제 물이 부족하면 이제 다육이들은 잎장의 그 쪼글거림, 이게 물이 부족해지면서 잎장에 있는 물이 이제 빠져나가면서 쪼글거려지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. 요 아이들은 이제 잎장이 통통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단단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서 물이 부족해도 그렇게 그 물이 고픈 티를 많이 안 내는 다육이들이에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성장을 잘 시키면서 요 아이들을 키우고 싶다 하실 때는 잎장의 쪼글거림을 보시면서 물을 주셔도 되겠지만 2주에 한 번이랄지, 네, 여러분들이 좀 주기를 정하셔서 꼭 잎이 많이 마르지 않더라도 물을 주시면 훨씬 더 조금 빠르게 성장을 좀 할 수가 있겠지요. 또 뭐 웃자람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품종의 또 다육이들 이어서 네, 정기적으로 물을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도 요렇게 지금 하나의 잎장에서 요렇게 성장을 너무너무 예, 잘하고 있어요. 요 아이는 이제 정난이라는 아이인데요. 지금 요 아이도 제가 잎꽂이를 했던 아이들인데 새끼 자구들이 다 많이 올라와가지고 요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좀 같이 심어놔 줬거든요. 요 아이도 굉장히 좀 잎장이 뾰족하면서도 둥글둥글한 모습을 네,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잎장 자체가 예쁜 아이죠. 그리고 이제 이 송충입니다. 제가 이 송충이 잎장이 너무 우수수 다 떨어졌었던 이 송충을 제가 1,000원에 사가지고 왔었던 거예요. 이렇게 목대가 만들어져서 성장을 하는 이 아드레미처스 속의 이 다육이들은요, 한 가지 좀 단점이 있다면 잎장이 너무너무 잘 떨어진다는 좀 단점이 있어요. 특히나 송충은 더 잎장이 잘 떨어지는 그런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목대가 너무 멋지게 오랫동안 성장을 했었던 아이였지만 잎장이 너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또 더 저렴하게 또 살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요 지금 제가 사가지고 왔을 때 다 떨어졌었던 잎장들을 여기다가 지금 다 제가 잎꽂이를 해 놓은 건데, 이 아이들이 다 이렇게 새끼 자구들이 이렇게 다 잘 나왔습니다. 엄청나죠? 지금 성장 속도가 빠른 아이들은 벌써 굉장히 많은 지금 잎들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성장하는 속도도 굉장히 이 아이들 굉장히 빠르고요. 아주 예쁘게 또 이제 성장을 잘하는 아이들이어서 이런 특히나 이렇게 송충 같은 아이들은 아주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만 있다 할지라도 성장하는 속도도 조금 빠른 편이고요. 이렇게 또 떨어진 잎장들에서도 워낙 이 번식을 잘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아주 많은 식구들을 또 늘릴 수 있는 다육이 중에 또 품종이 또 송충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물이 예쁘게 이렇게 들어서 정말 그 물든 모습을 볼 수 있는 다육이는 아니지만, 요 아이들만의 독특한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은요, 이렇게 조금 그 작은 사이즈에 있는 아이들을 조금 넉넉한 화분에 심어주시면 요 아이들은 이제 자라면서 워낙 이렇게 그 새끼 자구들을 많이 내어주면서 이렇게 세력을 넓히는 그런 다육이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좀 키우면 오래 키웠다는 뭔가 그 티를 낼 수 있는 그런 다육이, 네, 이 다육이의 그 세월을 볼 수 있는 그런 다육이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새로운 자구가 나올 때마다 굉장히 그 예쁜 모습이 참 보기 좋은 아이 중에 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이 다육이를 키울 때 이 분류에 속하는 아이들이 그렇게 예뻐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또 꽃이 피면 아주 예쁜 민들레 같은 꽃이 피거든요. 그래서 꽃도 예쁘게 볼 수 있는 아이고 또 성장하는 속도나 이렇게 번식하는 속도도 눈에 띌 만큼 잘 커주는 또 다육이이기 때문에 즐겁게 또 다육 생활을 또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한두 개 정도의 품종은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워낙 또 초록둥이 같은 아이들이어서요. 햇빛이 부족한 이런 뭐 베란다나 약간의 창가 쪽에 베란다, 네, 이 창가 쪽에서도 어느 정도는 좀 잘 키울 수 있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우리 집 환경이 조금 햇빛이 부족하다, 이런 환경일 경우에는 이 아드레미처스 속에 속하는 다육이들을 한번 선택해서 종류별로 키워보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다육이 보시면서 즐겁고 행복하셨으면 좋겠네요. 여기서 인사하겠습니다. 안녕.